자, 전국에 계신 이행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금 9월이잖아요. 지금 이제 가을이 시작되기 때문에 선선하고 날은 정말 화창하고 좋은데, 자, 알레르기 비염이 있는 분들은 정말 이것도, 이거 뭐지? 계절 감각을 누구보다 먼저 와 닿고 알고 알아차리시는 분들인데 너무 괴로운 거예요. 콧물이 뚝뚝 떨어지니까. 진짜. 근데 왜 9월에 비염 환자들이 많아질까? 그래, 계절이 바뀌니까, 환절기니까 안다고. 그러니까 그 이유는 뭐냐고. 그 이유를 한번 알아볼게요. 기사 내용 보니까 일교차, 재채기, 콧물 줄줄, 비염 환자가 매달 100만 명. 비염 아니신 분들은 이해가 안 되죠. 근데 비염이신 분들은 알아요. 맞아요. 정말 힘들어요. 저도 비염이 아주 심해요. 모든 세상의 알러지는 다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심한 일교차가 문제입니다. 근데 우리 피할 수 없잖아. 어떻게 또 이 환절기 또 겪어야지 이러면서 그냥 그러려니 하고 휴지 들고 다니면서 코 풀거든요. 그래도 또 주의하면 도움이 된다고 하니 오늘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려고 합니다. 자, 비염과 감기는 엄연히 달라요. 또 어떻게 다른지 좀 더 알아보는 시간 가져볼게요. 먼저 가을 감기와 알레르기 구분법. 감기인가 알레르기인가 둘이 비슷해요. 그래서 남들은 주변에서 감기 걸렸구나, 너는 감기를 달고 사는구나 라고 그런 이야기를 듣거든요. 그런데 감기가 아니고 알레르기 비염 있는 분들이 주위 사람들이 넌 감기 달고 산다 이런 말을 하게 되고, 아니라는 거를 본인만 알아요. 감기 아니고 알레르기 아니야. 근데 알레르기로 시작했다가 감기까지 가는 경우가 많아요. 어이없죠. 진짜 속상하죠. 저는 너무 잘 알죠. 제가 그러니까. 자, 감기는 이래요. 보면 바이러스에 의한 감염, 누군가한테 옮았고 내가 누군가한테 옮겨주는 바이러스성인 감염이고요. 콧물로 시작을 해요. 그리고 재채기 많이 나요. 그리고 춥고 덥고 온몸에 기운도 없고 목이 먼저 부어요. 네, 맞아요. 그리고는 나을 때쯤 되면 노란 코로 바뀌어요. 콧물이 노란 코로 바뀌면 감기였어. 하지만 알레르기는 달라요. 노란 코 안 나와요.
하염없이 뚝뚝 떨어지고 멀쩡하다가도 어느 순간 막 콧물이 뚝뚝 나와요. 정말 어이없게. 그러면 아, 이 주변에 지금 먼지가 있나? 곰팡이가 있나? 아, 기온차가 있나 보다. 뭐 이런 걸로 저는 감지하거든요. 네, 이렇게 특정 원인이 되는 물질, 이걸 항원 물질, 알레르기를 일으키는 물질이라고 하거든요. 자, 이 물질을 코로, 피부로 닿으면 콧물이 막 어이없게 콧물이, 맑은 콧물이 줄줄 흘러요. 저 이렇게 휴지 코 틀어 막거든요. 누가 이까맞거나 이제 막 막아요. 예전에는 그래도 창피했는데 어떻게 콧물이 하염없이 연속적으로, 그리고 재채기. 맞아요. 재채기 엄청 해야 됩니다. 너무 힘들어요. 재채기. 눈과 코, 목 가려움증이 있다. 제가 살짝 눈도 부었죠 지금. 네, 맞아요. 알레르기 비염, 눈도 가렵고요, 귀도 가렵고요, 코도 가렵고요, 목도 가렵고요. 이제 다 큰 어른이 왜 네 몸을, 너는 맨날 건강 강의하면서 네 몸을 몰라. 아, 제가 건강 강의하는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모든 세상의 알레르기를 다 갖고 태어났기 때문에. 그리고 늘 누군가보다 모든 사람 일반인에 비해서 면역이 약하기 때문에 누구나 다 먹어도 되는 거 못 먹기 때문에 건강에 대한 공부를 많이 하게 돼서 지금 이렇게 우리 가족분들 앞에서 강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네 몸이나 잘 관리해 이런 말 들을 수 있죠? 그러니까 공부해서 강의하는 거예요. 자, 알레르기 비염, 요즘 일교차, 온도차가 있으면 바로 콧물이 납니다. 체온을 올리려고. 여러분들 혹시 왼쪽에 가슴 밑이 심장이거든요. 자, 심장에 손을 얹고 억지로 재채기 한번 해볼게요. 해치! 해보시라고요. 하나, 둘, 셋. 해치! 세 번만 할까요? 하나, 둘, 셋. 연속해서 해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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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체온 올렸어요. 재채기라고 하는 거는 내 몸이 기온차로 인해서 추워지기 때문에 36.5도 항상 36.5도를 유지하려고 내 몸이 반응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똑똑한 몸이에요. 나쁘게 얘기하면 예민 민감이지만 좋게 얘기하면 야, 너 네 인체 시스템이 너무 잘 돼 있구나. 바로 체온 올리려고 재채기 하는 거예요. 그리고 외부로부터 유해물질이라든가 외부로부터 곰팡이 균이라든가 꽃가루 알러지가 들어오면 야, 내 몸은 너를 어떻게 못 이긴단 말이야. 밖으로 내보낼게. 에치! 하면서 침으로 내보내고요. 콧물에 섞여서 흘려서 버리는 거예요.
잘 생각해보니까 내 몸뚱아리가 똑똑한 거네? 맞아요. 똑똑한 몸은 예민 민감이라고 해요. 근데 좀 둔했으면 좋겠어. 타고나기를 너무 예민하게 태어난 거지. 그러다 보니까 알레르기 비염이라고 하는 알러지 체질인 거죠. 똑똑한 거예요. 몸이 반응을 잘한다야. 코로 들어오는 거 버리려고 콧물에 섞여서, 입으로 들어오는 거 해치, 침으로 섞여서 보내는 거고, 재채기 하면서 체온을 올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알레르기 비염이 있는 사람들은 추웠다 더웠다를 반복합니다. 그래서 항상 어딜 가든지 겉옷을 갖고 다녀야 돼요. 특히 이런 일교차가 있을 때. 자, 내 아이가 그런다면 엄마가 옷 한 옷을 겉옷을 가디건을 챙겨놔야 돼요. 그리고 뭐 어딜 가든 차에 가서 에어컨 바람이 있는 곳은 입고 따뜻한 곳에서는 바로 벗고 뭐 이거를 반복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좀 더 일상생활이 쉽지는 않아요. 네, 알아요. 제가 그러니까. 하지만 사는데 조금만 그래도 외적으로 옷 하나를 가지고 다니면 편리해집니다. 자, 실내외 급격한 온도차에 따라서 몸의 면역력이 떨어지며 그 또한 비염을 일으키는 주요 원인. 여기서 면역력이라고 하는 게 바로 항상성이에요. 아까 말했잖아. 춥고 덥고 춥고 덥고. 그냥 항상성이 유지되는 사람들은 비염이 잘 안 걸리는데 추울 때 추워지고 몸이, 더울 때는 훅 덥다가 또 체온이 낮아지고 이게 오르락하는 범위가 커요. 이런 분들이 알레르기 비염이 많아요. 그러니까 예민 민감하다고 이해하시면 되는 거죠. 면역력이 떨어지면 호흡기의 점막 그리고 염증이 생기기 쉽다. 실내 온도, 일교차. 그러니까 지금 9월달이니까 일교차가 밤에는 춥고 아침 낮부터는 뜨겁고 그렇잖아요. 이 일교차 때문에 알레르기 비염 환자가 많아져. 하나 더 있어요, 여러분. 꽃가루. 야, 봄철 아닌데 가을에 무슨 꽃가루야 라고 하시겠죠. 비염 없는 사람들은 봄에만 꽃가루가 날리는 줄 알아? 그 버드나무 이거 날리니까, 송화가루 날리니까. 여러분, 가을에도 꽃가루가 날려. 눈에 안 보여. 그게 뭐냐면 돼지풀이라고 하는 거. 쑥처럼 생기는데요. 대한민국에서 자생하는 애가 아니라 외래종이에요. 쑥처럼은 생겼어요. 근데 이 아이가 꽃을 피워요. 자, 쑥도 꽃을 펴요. 여러분, 쑥도. 쑥꽃도 피고 돼지꽃도 피고. 여러분, 이리 넝쿨은요, 사방팔방 들풀이라면 다 있어. 산삼덩쿨이라고 하는 건데요. 자, 이 덩쿨 어디 가나 있어. 이 세 가지에서 꽃 필 때 나오는 꽃가루가 알레르기 비염을 엄청 일으켜요. 제가 주말마다 엄마 때문에 담양 시골을 가는데요.
시골에서 공기 좋다고 하죠. 공기 좋은 데서 저는 콧물을 더 흘려요. 왜? 사방팔방 쑥, 돼지풀, 환삼덩풀이 바로 우리 옆집하고 우리 집 사이에 있더구만요. <laughs> 어이가 없죠. 그러니까 공기가 좋은 데 가면 좋아진다고요? 아니요. 알레르기는 아니야. 그렇지 않아. 원인 물질이 있는 곳에 가면 어김없이 문제가 생겨요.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야, 공기 좋은 데 가갖고 더 콧물이 나. 알레르기 비염은 그런 원인 물질을 피해야지, 피하지 못하면 <laughs> 더 심해져요. 제가 요즘 그래서 많이 좀 힘들어요. 자, 꽃가루, 돼지풀, 쑥부, 그리고 환삼덩풀이다. 알레르기 비염이 있는 분들은 피하시는 게 답이에요. 답 없어. 피하는 것밖에는 답이 없어요. 그런데 알레르기 비염 있는 사람들이 야채 과일에도 알러지가 있대요. 맞아요. 야채, 이렇게 꽃가루 알러지가 있는 사람들은, 알레르기 비염이 있는 사람은 야채 과일에도 있어요. 삼숙이는요, 키위 못 먹고요. 자, 쭉 갔더니 참외, 토마토, 멜론, 수박. 어이없죠? 전 그래요. 자, 오이, 당근 알러지 있어요. 감자 알러지 있어요. 재밌죠? 뭐 먹고 사냐고요? 이거 빼고 먹어요. 그런데 감자 같은 경우는 익히면 또 괜찮거든요. 네, 날로 먹었을 때 덜 익은 거 먹으면 안 되는데, 아, 삶은 것도 많이 먹으면 안 돼요. 아주 조금 맛만 봐야 돼요. 그 외의 것들도 마찬가지예요. 맛은 볼 수 있으나 많이 먹으면 입술이 이렇게 두꺼워지면서 이렇게 뒤집혀요. 아프리카 토인처럼. 그러면 아, 이 물질에는 알러지를 일으키는 원인 물질이 나한테 많구나 하고 멈추면 돼요. 네, 멈추면 돼요. 또 심하면 항상 히스타민제 들고 다니니까 먹으면 돼요. 사는데 지장 없어요. 그냥 이제 아니까. 몰랐을 때는 힘들었어요. 그러니까 몰랐을 때, 어렸을 때는 여름만 되면 아팠어요. 여름만 되면. 정말 많이 끙끙 앓았거든요. 왜? 알고 보니까 우리 엄마 아빠는 맨날 하지 감자, 꽃필 때, 하지 때 꽃피는 감자가 늘 주식처럼 먹었거든요. 근데 저는 늘 아팠던 거지. 몰랐어요. 여름 감기 걸려가지고 오돌오돌 떨었는데 감기가 아니었던 거야. 지금 와서 보니까. 크게 알러지를 두 가지로 나누는데, 계절성, 지금 환절기 때마다 오는 꽃가루 알러지 계절성인 비염이 있고요. 1년 내내 있는 비염이 있어요. 1년 내내. 저 같은 경우는 환절기 좀 심하고 1년 내내 갖고 있는 케이스. <laughs> 결론은 저는 알러지 환자. 뭐, 그러니까 피하면 돼요. 알면 피하게 돼요. 자, 통년성, 1년 내내 알러지를 한번 또 구분할게요. 이건 꽃가루니까 꽃가루 피하면 되잖아요. 마스크를 쓰고 나간다거나, 뭐 어쨌든 피하면 돼. 근데 이거는 모르면 또 못 피해요. 일상생활하고 함께 하거든. 자, 그러면 1년 내내 걸리는 알러지 비염 원인물질 한번 알아볼게요. 집먼지, 애완동물의 털, 곰팡이, 그 습한 환경에서의 곰팡이, 그 시골집 가면 이렇게 습한 데 있더만 그런데 곰팡이가 완전 저한테는 최악이고요. 애완동물 털, 우리 별이를 시골에서 데리고 와서 키우다가 5년 전부터 제가 알러지가 더 난리가 나버렸죠. 그래서 지금 우리 딸 집으로 보낸 우리 강아지 별이, 이것도 심하고, 집먼지 진드기는 제가 건조기가 없었으면 어찌 살았을까 할 정도로 살균을 늘 시키니까 그나마 나아요. 1년 내내 어쩔 수 없어. 이것도 피하면 돼요. 피할 수 없는 환경은 그냥 하루 이틀 난리가 나니까 계속 약을 먹으면서 저는 이렇게 잠잠하기를 기다리죠. 자, 환경적인 거, 대기오염. 제가 향기에 굉장히 민감하거든요. 특히 향수, 그리고 그 스프레이, 우리가 모든 향이에요. 피존도 마찬가지고, 그 화장품의 향이 또 최악이고요. 담배 연기, 실내에 이렇게 환기가 안 돼 있는 곳, 생활습관으로는 풀지 않으면 안 시원하니까 세게 풀어요. <laughs> 근데 이게 세게 풀면 또 안 된대요. 외출 후 손 잘 씻기. 그래, 이거는 뭐 할 수 있다. 신체적인 요인, 기온차, 지금 일교차. 스트레스, 확실히 잠을 잘 자고 나면 다음날 좀 덜해요. 잠 못 자고 나는 다음날은 알러지로 시작했던 게 감기까지 가는 케이스가 확실히 많더라고요. 주요 원인들이 그냥 내 몸뚱아리에서 다 겪는 거라 공감하네. 아유, 공감이 됩니다. 알레르기 비염, 아가들이요. 어린아이들. 특히 어리면 어릴수록 알레르기 비염인지 감기인지 빨리 엄마가 알아차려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알아차리지 못하고 방치하게 되면 아이의 성장 발달에 악영향을 미칩니다. 성장 발달 말 그대로 골성장의 문제인데요. 얼굴형도 바뀐대요. 엄마 아빠의 유전적으로 얼굴이 닮은 게 아니라 재채기를 하도 많이 하면 이비인후과라고 하는 비어있는 이 얼굴에서의 쓸데없는 근육도 생기고요. 늘 눈, 코, 입 비어있는 비부동이라고 하는 곳에서 염증이, 만성 염증이 생겨가지고 얼굴형이 입이 튀어나오고 코 주변에 여기 막 이렇게 근육이 붙는다고 그래요. 그래서 저 아이가 엄마, 아빠 아기 때는 닮았는데 점점 누구 닮은 얼굴이야 할 정도로 얼굴형이 이상해지게 바뀐다네요. 이건 진짜 최악인 거야. 그러기 전에 엄마가 빨리 비염인지 감기인지를 우리 아이의 알레르겐 검사, 항원, 저처럼 알러지 검사를 하시면 돼요. 그러면 아, 이 아이는 100%구나. 그러면 문제가 생기면 빠르게 히스타민제를 먹고 예, 치료하는 게 맞아요.
내버려뒀다가는 얼굴이 못생겨져요. 많이 못생겨져요. 이상하게 바뀌거든요. 성장도 방해하고요. 엄마들 이 강의 보시면은 어린아이들 정말 이거 그냥 넘어갈 일이 아니라는 거 한 번 더 주의 깊게 고민 좀 하시고 알레르기가 안 생기도록 늘 생활환경을 잘 만들어 주고요. 무엇보다 잠 잘 자고 스트레스 덜 받게 하고 면역이 항상 유지하도록. 면역이 너무 높은 거 아니야. 면역 높은 거 좋은 거 아니에요, 여러분. 높은 면역은 자가면역 질환이야. 면역이 떨어지지 않도록 늘 관리해 주는 게 면역 관리예요, 여러분. 어린아이, 나이 드신 분들, 뭐 남녀노소 누구나, 면역은 누구나지. 항상 유지하도록 도와줘야 되는 게 아주 기본이십니다. 면역. 그 면역 관리는 어떻게 하냐. 비염 관리는 원인 물질을 일단은 막아줘야 돼. 차단해야 돼. 알아야죠. 먹는 거 주의하면 돼요. 모르고 계속 먹으면 늘 힘들어. 제가 어린 시절이 늘 힘들었던 것처럼. 근데 지금은 이제 내가 아니까 음식은 확실히 피하고 있거든요. 주의하고 피하고 안 먹으면 되고요. 네, 맞아요. 적정 습도 유지. 항상 온도 주의하고 있고요. 겉옷 항상 챙기는 거는 제 생활화, 일상생활이 되어 있고요. 뭐 손 씻고 이거는 누구나고 운동, 면역력. 자, 꾸준한 운동으로 면역을 높이는, 면역이 떨어졌을 거라고 생각하고 늘 항상성을 유지해야 한다.